안녕. 뭐 어이가 없어서 좀 찍는데 지금 이거 <laughs> 짜잔. <laughs> 아직 택도 안 뗐는데, 아니 내가 이걸 살 때 독일에서 샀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안심하고 있었는데 독일에서 산 게 아니라 생각해보니까 이거 스웨덴에서 산 거야. 막 아까 여기 올 때 비가 오면서 바람이 엄청 불었거든요. 뭐 거의 태풍처럼. 그래서 <laughs> 이거가 지금 부러졌어요, 결론적으로. 어이가 없다 진짜. 아, 또 사야겠다. <laughs> 아, 뭐지, 터가 안 좋나 여기가? 하여튼 베를린 장벽은 보니까 딱 DMZ 갔던 그 기억이 나는데, DMZ는 이제 진짜로 위험한 데잖아요, 어떻게 보면. 근데도 막 평화 기념 공원 막 있고 평화 축제 하고 하는데 여기는 절대 그럴 수가 없겠구나, 일단 그런 생각이 들고, 뭐 뺑치는 파이팅. 다 갔다 오는데 뭐 파이팅.